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베지타맥스입니다. 또 오랜만이죠? 자, 제가 원펀맨을 계속 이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오늘 UR 동제가 나왔어요. 핵심 캐릭터로서 대단히 좋다고 하는데, 근데 사실은 제가 여태까지 키운 캐릭터들이 좀 아깝기는 해요. 보로스라던가 뭐 SSR+ 구동기사라던가, 어차피 구동기사하고 동제는 둘 다 사이언스이기 때문에 뭐 교체를 해도 상관은 없는데, 근데 정말로 동제가 기존의 핵심 캐릭터들보다 더 좋은지는 테스트를 해보고 나서 뽑을지 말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제 친구 중에 저랑 레벨이 비슷하면서 동제를 이미 뽑으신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 참고로 저는 현재 레벨 백이십구고요.
もう一回 C 級から出直したら どうかしら。
어, 캐릭터들 중에 백이십구 레벨을 찍은 캐릭터는 네, 성광의 플래시가 유일합니다. 그 다음에 타츠마키,
超えなかったの？もういいって言ってるでしょ。
그리고 보로스, 그 다음에 윈드, 메잘, 뭐 이런 식으로 현재 쓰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친구 중에 백이십구 레벨과 제일 가까운 친구는 누굴까? 백이십팔 레벨 원펀치 강냉님. 네, 이분은 현재 캐릭터가 어, 아직 동제 안 뽑으셨네. 네, 일단 스킵하고요. 일단은 동제를 쓰는 팀하고 동제를 안 쓰는 팀하고 대결을 해봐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근데 저랑 비슷한 레벨 분 찾기가 좀 힘들어요. 제가 한번 쉬었다가 복귀를 했기 때문에 저보다 레벨이 왕창 높거나 저보다 <laughs> 레벨이 왕창 낮거나 뭐 둘 중에 하나거든요. 아, 원펀치 강냉님 말고는 대결할 만한 사람이 없네. 그러면은 저기 길드에 혹시 나랑 레벨 비슷한 사람이 있으려나? <clears throat> 길드원. 자, 봅시다. 백삼십삼이면 그래도 저랑 사 레벨이나 차이가 나는데, 아, 무정님 계시네요. 이, 이 일을 쉬고 계시니까, 예, 동제 없고요. <laughs> 아직 사람들이 뽑지는 않았나봐요. 제가 지금 오후 여덟 시, 여덟 시거든요. 그래서 뽑으실 분들은 이미 아침에 다 뽑으셨을 텐데, 음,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 많구나. 자, 그러면 그냥 레벨 무시하고 일단 소주 소주님 한번 보겠습니다. 부길드장님이신데, 아, 아직 동제를 안 뽑으셨네. 왜 아직도 안 뽑으셨지? 무조건 필수 캐릭터라고 들었는데 이상하구만. 그러면 타마마님은 어떨까? <clears throat> 이거 뭐야 이거? 왜 에러가 뜨는데 이거? <clears throat> 자, 타마마님도 아직 동제 안 뽑으셨어요. 다들 블랙 티켓이 부족하신가? 왜 안 뽑으셨지?
어, 여기 이분 있네요. 근데 저, 이분은 저보다 레벨이 많이 낮기는 한데 여기 오성 핑별이기 때문에 자, 동제하고 보로스 덱하고 한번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제는 각인이라는 방어막을 걸어주고요. 보로스는 매 턴마다 체력을 회복을 시키죠. 지금 플래시 메타라서 어떤 플래시가 더 빠르고 딜을 많이 넣느냐 차이로 승패가 결정이 되거든요. 네, 물론 유알 모기라던가 아니면은 뭐 데미지를 좀 감소시켜주는 캐릭터들이 나와 있기는 해요. 네, 그래도 매 턴마다 플래시 광역딜을 버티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아, 일단 레벨 차이 때문에 <laughs> 예, 사실 뭐 뽑은 지 하루밖에 안 되는 동제가 이런 극딜을 막아내는 것 자체가 힘든 일이죠. 일단 동제가 retire 했기 때문에 남아있는 캐릭터들이 뭔가 역전의 기회를 만들어내는 것은 대단히 어려워 보입니다. 자, 지금 전투만 봐가지고는 동제를 왜 뽑냐 이런 소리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은 어... 황자님은 어떨까? 황자님 동제 뽑으셨네? 조금 전에 내가 한 게 황자님이었나? 네, 그랬던 것 같은데. 카토 메구미님은 어떨까? <laughs> 아, 이분도 동제 아직 안 뽑으셨네. 개우공님은 어떨까요? 어, 동제 뽑으셨는데 레벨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아, 사실 이 자리에 다른 애가 있어도 지금 저를 이길 수 없어요. 어, 좀 레벨 높으신 분 없나? <clears throat> 낭만요리사님은 너무 저랑 레벨 차이가 큰데 어, 아직 안 뽑으셨네. <laughs> 이윤석 가모님이, 예, 이분 뽑으셨나? 네, 아직 안 뽑으셨네요. 어, 재화가 부족해서 아직 안 뽑으셨나? 아니면 아직 겨-, 덜 키워서 엔트리 안 넣으신 걸 수도 있고. 아, 이거 복잡하네. 음, 사실 지금 실시간 대전으로 비교를 해보는 거는 좀 정확하진 않거든요. 아, 일단 뭐 동제가 좋은지 나쁜지는 모르겠는데 어차피 꼭 뽑으라고 해야 되니까 그냥 뽑겠습니다. <laughs> 그냥 뽑을게요. 자, 가자. 유알 동제 백팔십 확정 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블랙티켓 백, 이백십이 장. 자, 갑니다. 자, 백팔십으로 그냥 쭉 달리겠습니다.
지금 랑그릿사 서밋 결승전을 보고 있는 중인데요. <laughs> 제가 내일부터는 이제 백수 생활을 청수, 청산하고 직장인이 되기 때문에 게임할 시간이 퇴근하고 나서 세 시간밖에 없어요. 근데 제가 지금 랑그릿사도 돌리고 원펀맨도 돌리고 앵커 패닉이라는 그 미소녀 배틀물도 하고 있고 그래가지고 세 시간 동안에 게임 세 개 돌리는 거 쉽지 않습니다. 아무리 일일 퀘스트 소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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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laughs> 예, 쉽지가 않아요. 근데 왜 이렇게 꽝이 많어? 이거 동제죠? 동제는 이미 있지만 쓰고 있지 않습니다.
またいち いの 人来てないんだ。
완전 초창기 캐릭터라서 지금은 쓰는 사람이 없어요. SSR 플러스 동제도 쓰는 사람 거의 없더라고요. 자, 여기 진화석 하나 나왔고, 요즘 뽑기 게임들은 그 쭈루룩 늘어놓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예, 좀 옛날 게임스럽죠. 그죠? 이, 근래 이, 삼 년간 또 모바일 게임에 많은 혁신이 있었습니다. 뭐 제 컴퓨터가 느려서 그런 건 아닙니다. 참고로 저는 모바일 게임도 그냥 피씨에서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피씨 성능이 구려서 뽑기 연출이 느리다 이런 건 아니고, 학원 가야 되니까 돌아가도 돼. 이게 동제가 학원에 학생으로 가는 게 아니라 <laughs> 학원에 선생으로 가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아니, 어린 놈의 자식이 무슨, 어?
ま たいちいの人来てないんだ。
선생이야. <laughs> 자격이 있는 거야? 자, 이거 언제 끝나나요? 아, 이제 좀 지겹다. 자, 각성석 하나 나왔고요. 일단은 한 사십 뽑 정도 남았을 때 스톱을 한번 해볼게요. 그동안 안 쓰고 남아있던 진화석 같은 게 있으니까. 으, 이놈은 절대 쓰고 싶지 않은 캐릭터다. 음. 아, 그리고 근래에 또 랑그릿사 캐릭터 뽑을 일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도 녹화 영상으로 올릴 예정이에요. 자, 그러면 이벤트. 자, 한 번, 열 번만 더 뽑으면 딱 백팔십 뽑이네요. 건너뛰기.
자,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버렸습니다. 아, 이제 확정뽑이 되니까는 이제 뽑기의 의미가 없다. <laughs> 자, 이제 진화를 하도록 합시다. 우리 동제 나와라. 동제 나와라.
何それ、くだらないな。
유알로 가야죠. 유알. 자, 활성화, 활성화, 활성화 네 번 하고 캐릭터 각성! 빠밤 빰빠라밤. 네, 동제는 사실 딜을 넣기보다는 그냥 방패막 역할로 써야 될 거예요. 얘 장비도 아마 체력에 체력 퍼센트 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유알 동제 <clears throat> 예, 했고요. 얘 트레이닝 센터 넣어가지고 일단 스킬하고 뭐 이런 것들을 올려주고, 예, 그 다음에 바로 요 구동기사를 초기화를 시켜서 자원을 전부 동제 쪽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성장이 끝나면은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릴 테니까요. 어, 그때도 제 채널에 영상 봐주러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